너무 예뻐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6세대고요. 3.0 SQ4 그란 루소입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17년 5월 25일, 주행거리 54,412km고요. 신차 출고 가격이 1억 8,530만 원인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6,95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이력 1회 141만 2,890원 잡혀 있거든요. 범퍼에 스크래치 난 굉장히 경미한 수준의 보험이력 하나 잡혀 있다는 거. 그리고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한 분이 쭉 5만 킬로 타셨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차 애정 가지고 문제없이 타셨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자, 이 차량은요. 엔진룸 열어보면 엔진룸도 너무 예뻐요. 3.0 V6 터보 가솔린 엔진 채용하고 있습니다. 2979cc 4바퀴 굴림 4WD고요. 410마력에 56토크, 제로백은 5초입니다. 이 차량은요, 몇 가지 메리트가 있어요. 일단 옆모습 휠 너무 예쁘죠? 20인치 정품 휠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찍느라고 밖으로 꺼내는데 무거워 죽을 뻔했습니다. 차주분이 미리 구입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정품 디스크. 야, 이것도 꽤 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4장 모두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드라이버 어시스트도 적용돼 있고요. 순정 마세라티 배기음 예쁜 거 알고 계시죠? 네, 그 예쁜 배기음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볼까요? 마세라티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삼지창 너무 멋지고요. 실내 디자인 정말 예쁜데다가 이 카멜 색깔의 가죽이요. 가죽 질도 고급스럽고 스티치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헤드레스트의 삼지창 감성도 그대로 살아있죠. 자, 도어 부분에도 디테일 살아있습니다. 일단 마세라티 특유의 이 frameless, 거기에다가 가죽, 스티치, 우드, 패브릭, 그리고 갈색, 카멜 가죽까지 해서 진짜 디테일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차량 드라이버 어시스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위쪽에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로 편하실 거예요. 정말로 만족하실 거예요. 자, 2열 공간 보러 가시죠.
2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차량 2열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sunshade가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상당히 타시면서 만족감 높더라고요. 헤드 공간이 굉장히 충분합니다. 제 키 160 기준이에요. 위에 이만큼 남아있어요. 이만큼. 진짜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뒤에 키 큰 아이들을 태운다, 어른이 탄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legroom도 굉장히 충분합니다. 뿐만 아니라 트렁크도 530리터예요. S클래스보다 골프백 하나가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정말 전천후 아닐까요? 자, 이런 의미에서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도 확인하시죠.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입니다. 3.0 SQ4 그란 루소입니다. 자, 최초 등록 2017년 5월 25일, 주행거리 54,412km, 신차 출고 가격 1억 8,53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6,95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1회 141만 2,890원 잡혀 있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디스크 4짝 다 있다는 거, 신품이라는 거, 그것도 메리트고요. 차량 상태가 진짜로 2017년 출고 차량이라는 거 믿어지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이 부분도 메리트일 거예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고요. 저희 실내 주차장이기 때문에 비 피해도 없고 비 많이 오는 날도 차량 보러 오시는데 아무 문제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6,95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모두 됩니다. 유예할부 30%, 할부기간 연장 84개월도 가능하니까요. 금융상품도 스타카에 상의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